요거 되게 신박해 보이네요. <laughs> 요거 발차기 하는 거. 약간 그 철권이나 아니면 킹 오브 파이터 이런 게임들 있잖아요. 그런 게임은 한 번도 제가 만들어 보진 못했거든요. 이렇게 넘어지고 딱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너무 세게 때리는데요, 이 아저씨. <laughs> 잠깐만. 콤보 있잖아요. 이렇게 공중으로 띄우고 이렇게 때리는 건 어떻게 우선순위가 정해지고, 그게 사실 격투게임의 핵심 그거잖아요. 승리를 좌우할 수 있는. 그리고 특정 어느 한 명의 캐릭터가 너무 세지면 안 되니까 그 밸런스 잡는 게 제일 중요한데.
코드마스터의 홈페이지가 오픈되었습니다. 지금 바로 코드마스터를 검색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용사의집입니다. 오늘은 그 유니티 에셋 스토어에서 11월 15일부터 12월 8일까지 사이버 위크 50% 세일을 진행하는 소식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자세한 링크는 제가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니티 에셋 스토어에 들어오게 되면 다양하게 이 배너를 클릭하면 50% 세일할 수 있는 제품을 확인할 수 있는데, 좀 하나씩 좀 둘러보면서 괜찮은 게 있다면 구매도 좀 해보고 여러분들한테 많이 공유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크게 가장 많이 팔린 순서대로 아니면 할인 중인 에셋 인기도 순으로 한번 볼까요? 좀 이렇게 쭉 순서대로 이렇게 쭉 있는데, 이 텍스트 애니메이션 이거는 굉장히 게임에서 많이 쓰는 에셋이잖아요. 실제로 이 에셋 같은 경우는 현재 가격이 25달러입니다. 50% 세일이니까 대폭 세일이죠. 원래 50달러였으니까. 이거는 이렇게 텍스트가 어떤 형태로 나오냐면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게 나오는데, 이렇게 게임에서 RPG나 또는 어떤 뭐 이런 NPC의 이런 텍스트들이 이렇게 흔들리거나 이런 형태로 보일 수 있고, 아주 간단하게 구현이 가능해서 많이들 애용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실제로 인게임에서 좀 만들 때 이 계정에는 지금 구매가 안 돼 있지만 다른 계정에는 좀 구매가 돼 있습니다. 제가 지금 계정이 좀 여러 개라서 이 계정에는 지금 구매가 안 돼 있는데 다른 계정에는 좀 구매가 돼 있어서 실제로 사용하는 에셋이기도 하고, 이거는 좀 많이 대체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좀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실제로 리뷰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기 이제 문서도 이렇게 나와 있어서 잘 되어 있다는 평이 있습니다. 그리고 별점 5개, 그래서 다들 뭐 아주 쉽다 뭐라고 하기도 하고, 그리고 뭐 퍼펙트하다 라고 하기도 하고, 다들 평이 괜찮죠, 리뷰들이. 실제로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 2022년도 버전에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고, 2021년도, 2022년도 LTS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에셋이 모두 다 적용이 될 테니까 충분히 경험해보면 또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대표적으로 또 가장 많이 사용하고 또 괜찮은 것들, 이 isSave나 Odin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정말 기본 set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프로젝트를 새로 만들고 기본적으로 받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이 isSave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 보통 유니티에서 이제 데이터 정보를 저장할 때 크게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자체 서버에 저장하는 경우가 있고 또 player prefabs로 이렇게 내부에 그냥 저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런 경우가 아니라 실제로 isSave를 이용하면 유저 데이터 정보를 저장할 수 있는 거니까 정말 간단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필수예요. 거의 필수라고 안 쓰는 게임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자체 서버가 있지 않은 이상은 대부분 많이 쓰고, 특히 이제 중요한 데이터를 여기다 담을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유저의 보석 정보나 아니면 유저의 레벨 정보, 이런 건 정말 critical한 정보잖아요. 아주 중요한 게임 내 정보인데 이런 정보는 서버에 저장하는 게 사실은 맞고, 그런 정보 외에 예를 들어서 뭐 아이템 정보, 유저가 획득한 아이템 정보라든지 아니면 이용자들이 어떤 퀘스트나 이런 걸 어디까지 clear했는지 이런 건 다 isSave로, 또 아니면 last point 지점 이런 것들도 isSave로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Odin 같은 경우는 inspector를 이제 customizing 하는 건데, 또 간략하게 좀 보면은 이 customizing 할 수 있는 asset이고, 이 inspector 창 안에서 inspector 창이 게임마다 조금씩 다른데 이거를 쉽게 얘기해서 에디터를 좀 확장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것도 거의 필수라고 봐요. 그러니까 게임이 점점 이제 초기 단계에서는 그렇게 크지 않아서 그냥 기본 inspector 창으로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지만, 이 Odin 같은 경우는 에디터를 이용해서 이제 스크립트 코드를 안 치고 이런 조작만으로도 확장할 수 있어서 이 점이 참 장점입니다. 정말 훌륭한 asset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이건 또 2019년도 버전 이후라면 버전을 다 지원하니까 구매하실 의사가 있다면 지금 구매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또 50% 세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흔치 않아요. 네, 흔치 않아서 나중에 너무 비싸요 이렇게 말하기 전에 지금 딱 구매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asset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 보는 asset인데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Japan Village라고 돼 있어요. 일본 집이라고 돼 있는데 그냥 대충 보기에는 quality가 상당히 좋아 보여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이런 asset을 약간 그 느낌 나지 않나요? 그 오버워치에서 일본 map이 하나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그 느낌 나지 않나요? 이걸로 약간 격투 게임 만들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이런 거 되게 또 고quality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은 좀 있어요. 나중에 이런 에셋을 좀 받아서 어떤 이런 스토리형 게임을 좀 만들어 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사실. 근데 그쪽에 아직 시장 파이가 너무 작고, 그리고 속된 말로 이제 약간 그쪽은 게임 쪽보다 약간 예술의 영역이 좀 더 가깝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도 조금 해보고 싶은 마음은 약간 있어요. 이런 에셋을 한번 받아보고. 상당히 고퀄이네요. SRD, SRP, HDRP, URP를 모두 다 지원을 한다라고 되어 있고, 또 다른 걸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까요? 오늘 좀 이걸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생각보다 에셋 구경하면 하루에 순식간이거든요, 하루. 자, 다른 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거 다운로드 수가 엄청나죠? 좋아요랑. 이게 애니메이션 도구인데, 쉽게 얘기해서 역운동학 솔루션이라고 하는 에셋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어떤 동작을 진행할 때 동작이 정상적으로 좀 진행을 하도록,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 이런 모션이 있잖아요. 목, 머리, 팔, 이런 모션, 운동학, 이런 운동학이 좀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애니메이션을 좀 이런 역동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애니메이션이 들어간 게임이라면 반드시 좀 들어가야 되는 게임이고, 실제로 저도 이거는 갖고 있어요. 이거는 갖고 있고, 그리고 특히 이제 좀 애매한 부분이 어떤 게 있냐면, 이런 FPS 게임이나 아니면 RPG 장르에 이런 팔꿈치라든지 아니면 이런 팔이라든지 손잡이, 뭐 이렇게 총을 쏘거나 구부려야 되는 부분, 그러니까 안 그러면은 팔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휘어야 되는데 정상적으로 이렇게 휘지 않고 좀 다르게 휜다든지, 그럼 되게 게임이 이상해지겠죠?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고 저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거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구경할 게 많아요. 이 VFX 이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런 level up 했을 때나 게임 내에서 어떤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이런 게 사실 되게 디테일이고 디테일한 측면에서 이런 부분이 좀 많이 돼 있으면, 가미가 돼 있으면 이용자가 되게 잘 만든 게임이라고 느껴져요. 이런 게 잘 어울려지면. 실제로 유니티 에셋 스토어에 무료로 판매하고 있는 것도 있지만 확실히 무료랑 유료랑은 좀 어느 정도 퀄리티의 갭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는 좀 여기에 이 계정에 좀 하나 갖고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하나 장바구니에 담아 놓도록 하죠. 담아 놓도록 하고, 요거는 왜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냐면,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많이 이제 튜토리얼이나 이런 강좌를 할 때 뭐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하면은 이제 그냥 아 이거구나 하는 것보다 좀 이런 게 이펙트가 터지면 좀 더 많은 분들의 흥미를 돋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담아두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하나 더, 뭐가 있을까요? 이걸 한번 볼까요? 판타지, 이런 판타지를 구축할 수 있는, 와, 생각보다, 와, 이거 엄청 고퀄리티네요. 이건 진짜 고퀄리티네요. 그쵸? 와, 방금 보셨어요? 요거? 요 초침 돌아가는 거? 저런 게, 이런 불 움직이는 거, 이런 게 사실 되게 별거 아닌데 엄청난 이런 사소한 부분이 인게임에 이 게임을 하는 이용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제가 요소 중에 하나가 몰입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인게임에 들어갔을 때 완전히 이 게임에 들어왔을 때 다른 생각을 다 잊어먹을 수 있게끔, 몰입할 수 있게끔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게임 중에서 그 요소가 여기 들어가 있는 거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초침이 돌아가고 불이 나오고, 이것도 굉장히 좋네요. 이렇게 각각의 에셋별로 이거 혼자서 만들려고 하면은 뭐 저는 이제 맥스나 아니면 블렌더를 뭐 조금 사용할 수 있긴 하지만 혼자서 만들려면 생각보다 시간이 상당히 걸립니다. 그래서 앞서서 다른 분이 어떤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인게임에서 에셋 어떻게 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뭐 다양한 방식이 있죠. 뭐 에셋 스토어에서 구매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제 전문 디자이너 분들을 직접 요청을 해서 제작을 요청하는 경우도 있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커스텀 하나, 그러니까 어떤 예를 들어 공포 게임을 한다, 이런 공포 게임을, 아, 공포 게임이 아니죠. 이런 판타지 게임을 만든다라고 하면은 이거에 맞는 의자가 있을 거고, 이 디자인에 맞는 어떤 촛불이라든지 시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다면 딱 그게 필요해요. 그 아이템이, 특정한 아이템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여기엔 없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직접 요청을 합니다. 이것 좀 만들어주세요 하고 요청을 하고, 그리고 어떤 분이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 있어요. 만약에 에셋스토어에서 구매를 해서 사용해도 돼요. 라이센스만 잘 확인해 보고 구매해도 사용해도 되는데, 그냥 구글에 있는 거 갖다 쓰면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조금 애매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애매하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모든 그 저작물에는 저작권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 원작자라고도 하는데 그 상표권의 저작자, 저작물에 대한 저작권 보호가 다 됩니다. 그래서 막 아무거나 막 갖다 쓰면 저작권법 위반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불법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걸 또 내가 시중에 게임을 출시해서 상업 용도로 사용한다 그러면은 그게 조금 더 불법의 가능성이 굉장히 더 커지기 때문에 그런 건 좀 주의해야 되고, 만약에 그분한테 메일을 보내거나 연락을 통해서 저 이거 이런 게임에 사용할 건데 만약에 허락해 주실 수 있냐, 허락해 줄 수 있냐라고 물어본 다음에 그분이 마음껏 사용하셔라 라고 말씀하시면 그때는 사용해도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면 이렇게 공식화된 이런 플랫폼이나 유니티 에셋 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아서 사용하는 경우나, 아니면 직접 제작이 필요하다, 맞춤 제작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주문 제작을 해서 요청을 드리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보죠. 하나씩 볼까요? 다트윈 프로. 다트윈 프로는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 안 쓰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다 쓰기도 하고, 그리고 뭐 프로 버전 아니어도 뭐 무료 버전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 다트윈 프로를 <laughs> 계정마다 지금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왜 계정을 분리시켜 놨냐면 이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일단 마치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게임 캐릭터 키우는데 본캐 키우고 부캐 키우듯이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회사, 그러니까 게임을 출시하는 거에서는 좀 이게 섞이기가 싫은 것 같아요. 좀 그래서 분리를 시켜놨고, 이 다트윈은 좀 알아두면 여러모로 쓰임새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트윈 프로를 잘 쓰면 이 아까 전에 텍스트 애니메이션을 좀 어느 정도 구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괜찮은 것들 중에 좀 가격대가 있는 걸 한번 볼까요? 이거 100달러인데 한번 볼까요? 이게 뭔지? 건축물인 것 같거든요. 로우 폴리 건축물인데 재작년인가요? 작년인가요? 로우 폴리 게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저는 이 로우 폴리 게임이 앞으로도 좀 많이 이 유행이 좀 많이 진행될 거라고 봐요. 왜냐면은 이 국내에서는 사실 이 로우 폴리 컨텐츠가 흥행한 적이 많이 없거든요. 근데 유럽권이나 아니면 미국권에는 굉장히 이런 형태의 게임이 인기가 많고 굉장히 익숙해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 대표적으로 어떤 게임이 있냐면 국내에서는 배틀그라운드라고 가장 유명한 펍지에서 나온 배틀그라운드가 유명하지만 미국에서는 에픽게임즈의 포트나이트가 또 이런 로우 폴리 느낌의 게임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쪽에서 그쪽 이용자층들이 좋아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확실히 제가 이제 많이 느끼는 건 최근 들어서 사람마다 태어난 환경이 다르고 교육받은 수준이 다르고 그리고 보고 배운 환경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걸 봐도 다 다르게 느낀다는 말이죠, 사람마다. 그거는 같은 한국 사람이어도 똑같은 거고, 근데 이제 국가가 달라지고 환경이 완전 달라지면 똑같은 게임을 봐더라도 되게 다르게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국가에선 되게 흥행할 수도 있고 반대로 다른 국가에선 또 흥행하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문화의 차이나 아니면 사람 간의 차이를 요즘 들어 많이 느끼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게임을 더 넓은 많은 사람들이 좀 즐길 수 있는 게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또 한번 보도록 하죠. 요거 되게 신박해 보이네요. <laughs> 요거 발차기 하는 거. 약간 그 철권이나 아니면 킹 오브 파이터 이런 게임들 있잖아요. 그런 게임은 한 번도 제가 만들어 보진 못했거든요. 이런 격투 게임은 한번 욕심은 있어요. 이것도 내가 나중에 언젠가는 한 번은 이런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마음속에 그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최근에도 저는 이제 그 조이스틱을 하나 사서 철권을 가끔 즐기긴 하거든요. 철권 이제 잘은 못하는데 철권 태그를 가끔 즐기는데 그런 콤보 기술 있잖아요. 그런 건 어떻게 구현이 됐을까라는 마음속에 그런 궁금증은 좀 있어요. 이런 거는 어떻게 구현이 돼서 어떻게 진행이 될까? 이렇게 넘어지고 딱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너무 세게 때리는데요, 이 아저씨. <laughs> 잠깐만. 콤보 있잖아요. 이렇게 공중으로 띄우고 이렇게 때리는 건 어떻게 우선순위가 정해지고, 그게 사실 격투게임의 핵심 그거잖아요. 승리를 좌우할 수 있는. 그리고 특정 어느 한 명의 캐릭터가 너무 세지면 안 되니까 그 밸런스 잡는 게 제일 중요한데, 이런 것도 한번 구현해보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이런 것도 갖고 놀면 굉장히 재밌거든요. 순식간이에요. 시간 순삭이에요. 이런 거 한번 만지작거리면 한 2년은 훅 갑니다. 그냥. 네. 이런 거 괜찮죠. 이런 거 괜찮고. 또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어떤 게 있냐면, 이 에셋스토어는 참 그건 좋은 것 같아요. 뭐가 좋냐면 제가 느낄 때는 애니메이터 그리고 디자이너, 개발자분들이 자유롭게 이렇게 커뮤니티 형성을 하면서 이 사고 파는 이 장터가 잘 구축해 놓는다는 게 너무 장점인 것 같고, 어느 특정 한쪽에 너무 이렇게 쏠림 현상이 없고 다양한 에셋을 좀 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하필 항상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아, 이거 언제 사야겠다 하고 이제 이렇게 세일할 때 장바구니에 넣어놓는단 말이죠. 근데 그 시기를 딱 놓치고 나서 좀 지나고 나서 아, 그게 필요해요. 그 에셋이 필요해. 그때 받았던 그 에셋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비싸게 주고 사는 편이에요, 저는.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한테는 그냥 이제 세일할 때 그냥 사놓는 게, 어차피 살 거라면 세일할 때 사놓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또 보죠. 어떤 게 또 괜찮은 게 있는 거 같냐면, 이렇게 플레이어가 지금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죠. 그리고 이렇게 그 조명을 이렇게 보입니다. 약간 그 미션 게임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라이트를 비추고 이렇게 앞으로 가서 어디까지 보이고 어디까지 안 보이고, 약간 미로 게임, 퍼즐 게임 같은 거 구축할 때 굉장히 좋겠죠. 이게 되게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 이거 막상 구현하려면 생각보다 손이 좀 가요. 왜냐면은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요. 그 distance, 그러니까 거리를 측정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보다 좀 까다롭습니다. 이게 구축할 때 실제로 그냥 맨 땅에서 구축할 때랑 조금 손이 다르기 때문에, 손이 가기 때문에 이런 걸 하나 얹고 나서 그 위에 내가 다시 이렇게 쌓아나가는 게, 아니면 조금 방향성을 틀어서 기존 거를 토대로 내 거에 맞춰서 커스터마이징 하는 게 훨씬 더 빨리 구축할 수 있죠. 앞으로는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AI 시대나 아니면 이런 오픈소스화 돼 있는 이런 시장에서 앞으로 다음 넥스트 시장에서 살아남는 시장 플레이어들은 어떤 사람이 있을까 곰곰이 최근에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는데, 과거에는 정말 그런 사람들 있죠. 이제 방망이 깎는 노인처럼 정말 한 땀 한 땀 내가 정말 하나하나 정말 잘하는 장인이 정말 대세였다면, 최근 들어는 내가 잘하는 건 기본이지만 남이 만들어 놓은 거를 어떻게 잘 응용해서 내가 원하는 걸 더 극대화해서 표현할 수 있는지, 이게 참 중요한 기술력인 것 같고, 그게 뭐 어려운 말로 하면 이제 4차 산업혁명의 뭐 인재 또는 융합 인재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저는 이렇게 남이 만들어 놓은 것들 또는 기존의 기반 기술이 되어 있는 것들 중에서 거기서 내 걸 어떻게 얹어서 이걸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 이 기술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남들이 만들어 놓은 거에 대한 존중과 응용을 좀 이렇게 받아들이는, 흡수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걸 받아들이려면 어떤 기술이 필요하냐면 남들이 짜놓은 소스 코드를 잘 봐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소스 코드를 짜는 것도 잘 되게 중요하지만 남들이 소스 코드를 짜놓은 걸 응용해야 되니까 그 사람이 짜놓은 어떤 의도로 이걸 짰지라는 걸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걸 최근 들어 많이 느끼고, 저도 이제 게임을 최근 들어 많이 느끼면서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자, 이렇게 좀 괜찮은 걸 많이 봤는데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몇 개 빼고는 사실 저는 거의 대부분 다 좀 갖고 있어요. 거의 한 이런 블랙 프라이데이나 아니면은 이런 연중 행사 할 때 한 돈 100만원, 200만원씩 갖고 와서 왕창 사는 걸 또 많이 했었고, 또 한번 이번 연도에는 제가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따로 뭐 구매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꼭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 한 번씩 구매해보면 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에셋스토어 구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